안녕하세요. 주민마을방송 미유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숙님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정희님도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게요. 저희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오늘 모임 말고 저희가 함께 웃으면서 했던 최근에 모임 하나 있었죠.
그렇죠.
오늘 우리 미유당을 통해서 그 모임 소개해 줄까요? 어떤 모임이었죠?
너무 자랑하고 싶어서 아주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하하하.
<laughs> 제가 송도 이동에 살고 있잖아요.
네.
최근에 송도 이동에서는 송이마을 잔칫날이면서 총회를 실시를 했거든요.
아,
송도 이동 잔칫날 마을 총회는 저희 옆에 있는 커넬워크 상가를 중점으로 해가지고 마을 분들이 여기에서 음악도 나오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주민 행사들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소리만 듣고도 거기에서 와가지고 참여를 하는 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송도 이동에서 저희를 초청해 주셨어요. 바로 태양광으로 만드는 송이 등대라는 건데요. 인기가 아마 대단했다지요?
너무 인기가 좋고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태양광을 통해서 빛이 나오는 걸 말했는데 태양광 많이 들어보셨어요?
이전에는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음,
이전에는 들어보지를 못했는데 제가 송이 등대를 만들면서 그 다음에 선 오아시스를 알고부터 태양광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잖아요.
맞아요. 태양광은 친환경 에너지인데요. 아마 새까맣게 이렇게 빛을 받아서 그게 에너지로 바뀌는 것, 특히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걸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태양광 패널이 우리 송도동에도 아주 많다는 거 알고 계세요?
그전에는 사실은 제 눈에 안 보였어요. 정말 어디에 그런 게 있는지 사실은 안 보였었거든요.
어, 네.
근데 제가 태양광을 알고 나서부터는 저것도 태양광이네?
하하하.
여기도 설치했었어?
하하하.
놀랍더라고요.
궁금한데요? 어디에 설치되어 있던가요?
송도이동 행정복지센터 옥상에 있더라고요.
아, 판판하게 생겼던 그게 멋스럽게 그냥 논판이 아니었나요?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송도이동 행정복지에는 그게 없는 줄 알고 설치를 하자고 주장을 했었거든요.
<laughs> 알고 있는지 모르고.
근데 네, 있는 줄 모르고. 근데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아, 맞아.
이미.
그리고 저희가 좀 아무래도 고층 아파트들이 많다 보니까 고층 건물에서 보면 학교마다 위에 있는 걸 봤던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역시 송도 주민들, 그 다음에 연수구의 주민들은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응, 응. 맞아요. 아무래도 저희가 계획된 도시이기도 하고 새로 지은 건물들이 많다 보니 이렇게 관공서나 공공 건물에는 자연스럽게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건 모르셨을걸요?
요즘에 짓는 새로운 아파트나 건물엔 옥상이 아니어도 구름다리 또는 한 벽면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둔대요. 저희가 새카맸던 것만 생각했던 그 태양광하고는 좀 다른 디자인으로 멋스럽게 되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몰랐군요. 역시.
그리고 지금 계속 건물 이야기만 했는데 건물 말고 사람들의 노력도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제가 아는 거 아닐까요?
그런가? 저는 소문만 들었어요. 송도동에는 에너지 절약 아파트, 우수 절약 아파트가 몇 년째 되고 있는 아파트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요, 있죠. 저도 지금 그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
활발한 활동가입니다.
어떤 활동하고 있는지 잠깐 몇 가지 소개 부탁드릴까요?
제가 제일로 자랑하고 싶은 건 전기 절약을 하는 팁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공유를, 그런 팁을 서로 공유를 해가지고 나도 했습니다 하면서 인증을 올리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서 서로 칭찬을 해주면서 이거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그런 밴드예요.
음.
저는 여기에서 내가 하는 활동이 나만 하는 게 아니었구나. 우리 이웃들도 계속 하고 있구나. 이런 거에서 힘이 얻게 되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처음에 말했던 친환경 에너지가 많이 설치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하지만 이렇게 에너지를 줄이는 노력까지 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빨리 또는 자연스럽게 전환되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기후 위기에서는 무엇보다도 이런 건물도 또 이런 제도도 사람들의 변화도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에게 줄 수 있는 꿀팁이라면?
저는 BMW 하자. BMW? 이거 자동차 창고 이걸 왜 올렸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동차가 아니더라고요.
음. 아, 네.
버스 타고, 워킹하고, 그 다음에 전철을 타는 게 그게 BMW였던 거예요.
음? 음. 바로 걷고 많이 걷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자는 말이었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러분 건물만 또는 제도만 변할 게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에너지를 절약하는 습관을 갖는 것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주 조그마한 습관, 사소한 습관 정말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 미우당에서 같이 약속할까요? 탄소 중립 실천 함께해요. 에너지 절약합시다.
함께해요.